20대가 꼭 알아야 할 인생명언 5가지. 친구와 대화 편, 등장인물, 지민 생각 많고 진지한 타입, 수연 밝고 위로 잘하는 친구.
야, 수연아, 요즘 진짜 너무 혼란스러워. 나만 이렇게 방황하는 거야?
에이, 다 그래. 20대는 원래 그런 식이야.
근데 진짜 힘들다. 누가 방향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.
남들이 널 어떻게 생각하든 신경 쓰지 마. 그 사람들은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 않아.
와, 첫 줄부터 팍 꽂힌다.
맞지? 생각해봐. 우리가 왜 이렇게 눈치 보면서 사는지.
맞아. 말 한마디도 조심스럽고 결정 하나 내리는 것도 주변 반응이 신경 쓰여.
근데 결국 그 사람들이 우리 삶 책임져 주지 않잖아.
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. 중요한 건 시작하는 용기야.
나 진짜 뭐 하나 시작하기 전에 맨날 망설여.
그게 바로 완벽주의지. 근데 진짜 필요한 건 용기야.
완벽할 때까지 기다리다가 시간만 날리고.
맞아. 오늘 한 발짝이라도 떼는 게 진짜 멋진 거야.
그럼 오늘부터라도 뭐든 해볼까?
바로 그 자세지.
지금 이 순간도 내 인생의 일부야. 무의미하게 흘려보내지 마.
나는 항상 나중에 잘 될 거야만 생각하고 사는 것 같아.
수영, 근데 나중이 오긴 할까? 결국 지금이 우리 인생이잖아.
지민 맞아. 매일이 너무 똑같아서 대충 보내게 돼.
오늘 하루라도 의미 있게 보내보자. 작은 거라도 좋으니까.
오, 그 말 진짜 따뜻하다.
실패는 끝이 아니야. 포기가 끝일 뿐이지.
나 진짜 요즘 너무 많이 실패해서 자신감 다 떨어졌어.
근데 실패는 과정일 뿐이야. 끝이 아니라고.
머리로는 아는데 마음이 안 따라줘.
너 그동안 얼마나 많은 걸 해왔는데. 다시 일어나면 되지.
포기하지 않으면 진짜 괜찮을까?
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야.
요즘 주변 애들 다 잘 나가는 것 같아.
너도 잘하고 있어. 단지 너의 속도가 다를 뿐이야.
근데 자꾸 비교하게 되더라.
비교하지 마. 인생은 누구보다 먼저 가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가고 있는지가 더 중요해.
천천히 가더라도 나만의 길이면 괜찮겠지?
그럼 방향이 맞다면 결국 도착하게 돼 있어.
오늘 수연이랑 얘기하니까 마음이 좀 편해졌어.
다행이다. 우리 20대 완벽하진 않아도 진짜 열심히 살고 있잖아.
그래, 우리 조금씩 나아가자. 하루하루.
맞아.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건 작은 용기 한 스푼이니까.
오늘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그런 용기가 되길 바라볼게.
댓글 질문 부탁해요. 오늘 영상에서 가장 마음에 남는 명언은 어떤 거였나요? 여러분의 20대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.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져올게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